쓰자, 이거 그냥. 오케이. 아, 왜 어디가. 아유. 얼음이 안 나왔네. 야, 아이고. 아, 이건 또. 오케이, 아, 다행이다. 아, 독 진짜 애매하긴 해. 슝, 홀. 좋았어. 잠깐만, 좀만 천천히. 지금. 나이스. 아, 전체 쿨 타임 초기화 지금 터졌으면 참 좋았는데. 아쉽다. 한 더. 으아. 정말 시작. 하고. 좋았어. 수리컨 좋아요. 으. 나이스. 살짝 천천히 했는데 다행이네. 쿨초 원하는 타이밍 잘 터져가지고. 아, 근데 이거 윈님이 안 들어가는 건 좀 변수인데? 야야야, 아이고. 거리 감각이 좀 많이 무뎌졌고. 나이스, 가자. 다행이다. 아, 아이고. <laughs> 키가 왜 안 눌리니? 가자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지지. 히스마, 우. 나란.
오. 아우. 마지막까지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실수하지 말자. 으, 다행이다. 나이스. <laughs> 방금 실수할 뻔했는데 다행이네. 오, 잠깐만. 너무 일찍 눌렀네, 방금. 쫄았다, 방금 전 내가. 야. 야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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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무적 왜 씹혀? 야, 아, 이거 좀 변수인데? 아, 이거 약간 선딜이 있나 보다. 몰랐는데, 이거. 오케이. 아, 이러면 못 넣는다. 오케이. 이거 진각을 좀 안전한 타이밍 때, 아, 위험한 타이밍 때 써야겠다. 아, 집중해. 아, 오케이. 일로, 일로, 일로 하고. 됐어. 가담. 그냥 안전하게 하자. 이거야. 좋았어. 오, 이거지. 빵! 오케이. <laughs> 아, 드디어 했네. 아유, 좋다, 좋다. 확실히, 이제야 좀 만족스럽네. 오케이.
처음이네. 1억 넘긴 건. 아니, 벨페 딸깍 받았다고. 근데 아쉽다. 이게 23번. 아니, 이거 25번 왜 이렇게 안 되냐, 오늘 그나저나. <laughs> 쿨초가 조금 터졌으면은. 야, 좋다. <laughs> 야, 여기까지 올라왔네, 나름. 그래도. 아, 네, 아이솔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월드보스, 아, 네, 이거 해봐야겠네요. 저 잠깐 뭐죠? 글 좀 올리느라고요. 뭐야, 이거. 저 이거 모르는데. 아, 뭔가 수로 같은 건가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얘랑 무조건 정면이어야 되나 보네. 일단 확인했어. 아니, 이거 부스 디자인 왜 이지랄 났어, 이거? <laughs> 아니, 이거 잠깐만. 아우, 엄청 징그럽게 났네. 아, 이거 그냥 좀 우리 에게는 토구처럼 하지 뭐 이렇게 환공포증 일어나게. 뭐야 이거. 진짜 디자인 별로네. 와, 이거 누가 만들었냐 이거? 아니, 이건 개발자가 유저를 좀 싫어하는 게 맞다. 아, 이건 또 아니네. 뭔가 좀 특수한 공격이 있나 보지. 일단 좀 그럼 해봐야겠다. 야, 아이씨, 뭐야 이거. 아, 또 여기 또 딱 써야 되니? 아, 이거 참. 다시 해볼게요. 아이고야. 어우, 야, 야. 어우, 씨. 아, 돌았어. 풀차이 돌았어. 얘 그러기가 없네? 아우, 좀. 야, 이거 뭔가 타이밍을 딱 맞춰서 쓴 것 같은데. 아니, 안 됐나 보네? 이건 뭐야, 이거? 뭐지? 이게 나갈 수 있나 보네? 독댐이어도? 오케이. 이게 뭔가 너무 정박자 딱 맞춰서 할 필요 없겠지? 그러면 좀 더 이지투원처럼 그럴 필요 없. <laughs> 이지투원 뭐 해보지도 않았지만 다시 가봐야겠네.
어우, 야, 어우, 씨. 아, 이게, 아. 뭔데 A 버튼 왜 안 눌렸냐? 방금 보니까 아까 도관계 앞에 있어도 되긴 한다. 도관계 위에 있어도 나쁘진 않네. 도망칠 때만 도망치고. 점프해야 되나? <laughs> 또 점프야? 던파 점프할 게 없긴 해. 그거로 잘해야 되긴 해. 야, 이걸 랭커드는 얼마나 셀지 궁금하네. 아우. 어우, 야. 못 가네, 이거. 그냥 정직하게 해야 되네. CC! 오케이. 약간 이런 느낌이구만. 야, 야. 아, 이때 이거 쓸까? 나쁘지 않다. 아! 어! 야, 어우씨. 아하, 이때 또 상세해가지고 했으면은 뭔가 또 있었겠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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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또 뭔가 정면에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우와, 잠깐만. 아하, 씨. 아, 아, 하하하. 패턴 재밌는데? 으, 아, 따. <laughs> 오케이. 좋다. 재밌다. 이런 패턴 좋지. 오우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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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, 씨. 아, 그래도 쿨초는 되고 죽어서 다행이다. 쿨초 안 되고 죽었으면 좀 어지러울 뻔했는데. 야, 이씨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점프도 있구나. 어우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뭔가 좀 어렵네. 92는 뭐야? 야! <laughs> 아! 아이씨. 아이, 퍼스에서도 안 해봤단 말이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맞추는 게 아니라 그냥 미리 차징 땡겨도 되는 거구나. 어! 아! 아이씨. 아, 이거 아, 이거 너무 그 차징 또 너무 그렇게 땡길 필요 없어. 오, 야, 씨. 아니, 뭐야, 이거. 어우, 씨. 야, 이거 너무 좁은데? 이거 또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. 아, 그거 없네. <laughs> 아, 오케이. 안 죽어야겠다, 이거. 아, 이거 무적 주지. 아, 아쉽네. 아, 나이스 풀쳐. 야. 야, 씨. 아, 아쉽다, 이거. 저거 보자마자 바로 달려가서 쏴야 되네. 어렵다, 그게. 아, 이거 저 옆에 순이 엄청 신경 써. 이거 뭐 점프야, 이거? 아. 와. 와, 씨, 잠깐만. 딜 못하는데, 이거. 야, 딜 못한다, 이거. 이때. 그냥 버섯만 부셔야 된다. 패턴 할 때 패턴 해야 한다. 오케이. 일단 대충 16이네. 16이? 16이 <laughs> 이건 그냥 말도 안 되는 순이고, 나중에 한 150위까지 떨어지겠다, 이거. 정말 안전하게 해야겠구만. 지금 실전이라 생각하고 안전하게 해볼게요. 뭐야? 어? 뭐지? 뭐야, 이거 왜 바로 나오냐? 뭐삼? 뭐야, 이거? <laughs> 방 버그인가? <laughs> 와노. 아휴. 갑시다. 누구냐? 어야! 뭐지? 뭐냐? 아, 뭐야, 이거 보너스 받고 시작해? 이거? 뭐야, 이거? 왜 갑자기 또 프로그램이 달라졌지? 아, 맞을 수밖에 없네, 이거. 던지고, 빠지면서, 던지고, 그 다음에 미리 깔아두고, 쓱.
나이스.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. 아! 오케이. 그 다음에 CC로 가자. 아, CC 말고 그냥 점프해야겠다. 자, CC nice. 아하, 이거 안되네. 슈퍼머가 아니네 이거. 자, 미리 한번 던져두고. 아, 살짝 애매한데 이거. 나이스, 다행이다. 아, 이거 또 억바 해주네. 고맙다. 그 다음에 도끼 방출 뒤로 가야 되고 CC로 가고. 역시 더블 점프 좋아. 이거, 아, 야, 뭐야. 아이고, 이거 왜 안 아, 이거 이런 실수하면 안 돼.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고. 이건 노란색 장판이 생긴 거 보고 그 다음에 써야 되네. 자, 가보자. 자, 바로 맨 아래 거 부수러 가고. 멍 하고 피하고. 나는 무조건 오른쪽부터. 그냥 난 그렇게 프로그래밍 해놨어. 그 다음에 빠지고 풀피 만들고 퀵스 쓰고, 그 다음에 터진 거 보고 가운데 삭제한 거 보고. 나이스. 상세 5단계 나이스. 아, 좋다. 이때 쿨초 터지면 얼마나 좋아. 그 다음에 상세 기다리고 빵 던지고. 나이스. 좋다. 맛있다. 그 다음에 자, 도관계 후에 옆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. 그래도 일단 일각은 써주고. 원래 이때 일각이 이때가 아닌 것 같은데. 타이밍. 뚜벅뚜벅 나왔다. <laughs> 무한 릴리즈. 좋았어. 그 다음에 하나 둘, 우와, 안된다. 아, 이거 야, 백대시가 이게 도관계 때문에 안 보인다. 나이스. 그 다음에 우와, 사방진 한 번 더. 대기해놨지 내가. 그 다음에 갑시다. 야. 자, 그 다음에 구슬 먹어야겠죠? 그 다음에 조금 짧으면 조금만 하고 기본기 이거만 넣을 수 있겠고. 그 다음에 하나 둘 셋, 두 개만 먹으면 되네. 그럼 편하네. 그 다음 이거 다음에 딱히 뭐 없었어.
그 다음에, 우와, 잠깐만. 십자 공격 나오는데? 조각조각 나서, 나이스. 나왔고, 향수 찾았고, 아, 자. 좋다. 아, 이런 상호작용 좋은데, 제법이군. 자, 그 다음에 이거 피하는 거예요. 점프, 점프. 이거 아니면은, 아, 이거 무적기로 좀 땡겨 부르고 했는데. 하나, 나이스. 야! 아, 이거 해야겠다. 아, 아쉽다, 이거. 아, 이거, <laughs> 옆으로 뚜벅뚜벅 했구나, 이거. 옆으로 뚜벅뚜벅 하고 120도가 그거네. 그, 랜덤 패턴이네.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 야, 뭐야! 아, 이거 이 진각 무조건 일찍 써야겠다. 아까 근데 내가 패턴이 이게 진각을 쓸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? 아, 아니, 이거 근데 다시 연습 다시 해보자. 이거 왜 갑자기 맨 처음 시작할 때 왜 얘가 갑자기 이러지? 진각 두 번을 넣을 수 있었으면. 아, 그래, 나왔네. 아, 오케이, 확인. 자, 이제 실전 가볼게요. 가봅시다. 뭐 어떻게 된 건지 방금 모르겠는데. 자, 그리고 쿨타임 좀 보고. 슛! 골! 이거. 아우씨, 잠깐만. 무리하지 말자. 그 다음에 얼굴 방향 빨리 가고. 나이스. 전구를 맨 첫 번째 점프 다음에 천천히. CC는 할 필요 없었고. 그 다음에 이거 아래로 갈게요, 그냥. 아, 이거 조금 어지러워. CC. 그 다음에 나이스. 와, 빨리 빠져야 돼. 나이스. 죽을 뻔했네. 아우, 진짜 어지럽다 이거. 자, 그 다음에 무적, 무적, 안으로 노란 장판 생긴 거 보고 엔드키 누르고 나이스. 랜덤 패턴 하나, 내 방향 쪽으로 둘, 착지한 거 보고 셋. 나이스. 그 다음에 천천히. 자, 그 다음에 도관계 나올 거거든요. 재밌는 걸 보여주지. 아, 이거 아니구나. 도관계 아니구나. 지금 그 맨 아래 거 벗어 부수고 하나 하고 여기로 가자. 살짝 다른데. 풀피 퀵스 터지고 제발. 나이스. 옆으로 뚜벅뚜벅. 우와. 야! 어! 야! 어이씨, 뭐야? 어? 어? 오케이, 오케이. 약간 죽진 않았어? 죽지 않았으면 된 거야. 하나. 나이스. 아, 일단 됐고. 죽지 않았으면 된 거야. 사망진 다음에 사라지는 거. 사라져라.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. 걸어가지. 내가 아까 너무 일찍 썼었어. 그치? 그랬었어. 와, 미친! <laughs> 이거거든! 버텼으니까 이런 선물을 주는구나. 진짜 좋다. 방금 전에, 야, 진짜 완전 버스트였다, 버스트. 도끼망출 갑시다. 그래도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좀 더 집중합시다. 먹을 거 먹고. 자, 그 다음에 이때는 그냥 딜하면 돼요. 십자 공격? 어휴. 아, 나 이거 너무 무리했다.
자, 그 다음에 점프하는 쪽으로. 나이스. 반대의 방향. 그 다음에 한 번 더. 자, 제법이고 이제 정가운데에서 3방향 무적으로 한번 땡길 거 생각하고. 아이고, 맞진 않았네. 내가 너무 챙겼다. 퀵스. 하나, 둘, 셋. 야! 어? 아, 시간이. 왜 아까 전에 이게, 아, 너무 맛없는데? 어? 뭐지? 아니, 왜 이거 다르지? 아, 또 패링을 더 빨리, 더 많이 일찍 해야 맨 마지막 그 후 타이밍, 어이구. 맨 마지막 후 타이밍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나 너무 흥분해가지고. 아, 이거 180만 점 될 수 있었는데. 아깝다. 못했다, 내가. 더 패링을 더 일찍, 더 정 타이밍에 딱 해야 돼요. 그래야 되네. 딜표가 요렇게 나오네요. 오케이. 이게 지금 제압사격이 평균 데미지가 이렇게 높은 이유가 더블 건후크가 아무래도 3타로 나뉘어져 있기도 하고, 제가 그로기 때마다 이제 박았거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했던 그 기억 중에서 이 버스트가 한번 엄청 왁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 버스트 한번 들어갔던 게 굉장히 컸던 것 같고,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얘를 한 번 더 넣을 수 있었는데, 그쵸? 이게 자릿수가 여기가 바뀔 뻔했는데 <laughs> 그게 많이 아쉬웠네요. 그거랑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제압사격 이게 그러니까 맨 마지막, 그러니까 맨 첫 번째 125%에 119억이거든요. 근데 맨 마지막엔 200%가 넘기 때문에 평균 데미지를 얘랑 지금 거의 비슷은 하지만 이렇게 보기에는 비슷한데 대신에 이제 패링을 계속 잘 성공시키고 마지막까지 다 넣었다면은 얘까지 그러면은 한 이게 100, 아니, 1조 40억? 1조 40억은 넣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살짝씩 짤딜 조금 더 넣을 수 있었다면 그거랑, 그리고 소닉 스파이크가 너무 어렵네요. 각이. 그게 각이 너무 어려워서 이게 소닉 스파이크를 빼고 이걸 빼고 얘를 넣는 것도 방법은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제가 너무 오랫동안 썼기도 했고, 게다가 여기서 얘를 바꾼다고 해서 유의미한 딜량 차이를 못 만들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미 0.9%, 1%의 차이가 1, 2위를 바꾼다면은 고려는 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그거를 이제 실전에서 해야 된다? 야, 그건 진짜 너무 빡셀 것 같아요. 게다가 제가 이미 저는 10증 딸이 딜러라서 제가 <laughs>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없고, 그리고 제가 이제 귀걸이는 요번 주에 이름 뭐였죠? 무제약을 할 거라서 무제약까지 한다면 이렇게 챙겨가지고 요 무제약하고 이거 두 개 해서 최종 데미지 한 3% 더 올리고, 그거랑 팔찌는 안 할 것 같거든요. 팔찌는 좀 더 이내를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발라줄 것 같고, 은근히 경매에서 뜨는 것 같아서. 아무튼 이런 결과로 2위를 찍어봤네요.